자, 간도는 교재 자료가 없어가지고요. 이거 수능 개념에 있는 자료인데요. 뭐 굳이 여러분들이 뭐 이걸 뭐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간도는 어떤 곳이냐면요. 우리나라 저 북쪽 지역입니다. 간도는 서간도와 동간도로 나와 있는데 여기 북간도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북간도를 다른 말로 동간도라고도 합니다. 북간도라고도 하고요. 동간도라고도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도라고 하면 이 지역을 얘기를 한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요. 이 간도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자, 밑에 자료 플러스 잠깐 보시자면요. 뭐 이거를 뭐 역사적인 사실이 우리의 역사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몇 년도에 백두산 정계비로 어떤 문제 나타나는지 요거를 물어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배경 지식으로 조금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1712년에 자, 연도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숙종 때입니다. 숙종. 숙종이 어떤 임금이냐면요. 우리 최근에 개봉했던 광해라든지 또 최종병기 활이라든지 그보다 한참 뒤에 임금이에요. 장희빈, 요때 뭐 동이, 요때 임금이 숙종입니다. 숙종 때 백두산 정계비를 세웁니다. 비문에서 우리나라 영토를 갖다 확실시 정하게 적어놨어요. 어떻게 적어놨냐? 서쪽으로는 무슨 강이죠? 앞으로 흐르는 강, 압록강을 경계로 하고 동쪽으로는 토문강을 경계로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토문강이 뭐냐? 요렇게 흐르는 송화강의 이 지류입니다. 이게 토문강인데 대략 이렇게 흘러요. 자, 토문강인데 이걸 동쪽으로는 토문강을 경계로 한다라고 되어 있죠. 즉 간도가 우리나라 땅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 뭐 청나라죠. 그죠? 청나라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토문강이 아니라 발음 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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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문 두만강이다 라고 해서 경계를 요렇게 이거는 우리나라 땅 요렇게 한 거죠. 근데 이제 결정적인 이 간도가 중국의 영토로 편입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몇 년도입니까 여러분들? 1909년도에 이 <laughs> 일본 친구들이, 일본 녀석들이 일제가 청나라에게 철도 부설권을 받는 조건으로 간도, 그래 간도는 너희들 땅이라고 확정지어 준 거죠. 그죠? 하지만 이때는 우리나라 외교권이 박탈된 상태여서 이때 외교적 협약은 그 효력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간도가 우리나라 땅이란 얘기겠죠? 네, 우리나라 땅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상대적으로 독도에 비해서 이슈가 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우리나라 땅이지만 북한 땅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독도에 비해서 이슈가 안 됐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남북 분단이 되지 않았을 경우, 안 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이거 가지고 난리가 났었겠죠. 그죠? 실제 우리나라 땅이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여튼 그렇다라는 점, 우리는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하자고요. 자, 지리 단원에서 자, 이번에 교과서 바뀌면서 독도라든지 간도라든지 이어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추가돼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우리 지금 수능 제작 지침은 그래요. 그 문제 출제 지침은 이런 영토 분쟁적인 측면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영토다. 독도는 분쟁 측면이 아니라 영토다 라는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다는 점, 이런 게 반영돼서 출제를 하겠죠. 그래서 공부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공부해요. 자, 이렇게 해서 간도까지 살펴봤습니다. 재밌죠, 그죠? 그래, 간도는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지리로 돌아와가지고요. 기후정 어떤 기후가 나타날까요? 네, 이 지역은 네, 그렇죠. 대륙성 기후가 나타납니다. 대륙성 기후가 나타나서 어떻다? 연교차가 큰 편이다라는 거죠. 연교차 커요. 거죠. 대륙성 기후 연교차 큽니다라는 거고, 뭐 특히나 여기는 평지여 가지고요. 뭐 농사 짓기도 나름 좋대요. 그래서 우리 일제 강점기 때 많이 가가지고 여기 개간을 많이 했죠. 논농사도 하게 되고 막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잡곡도 생산 활발하고요. 또 강의 물을 이용해 가지고 물론 겨울엔 강수량 없겠죠. 네, 논농사도 하고 이런 곳이다라는 거 요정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요, 조선족들이 많이 살아가지고요, 조선족 자치구가 있습니다. 옌벤 조선족 자치구라든지. 그런데 이 조선족의 인구가, 즉 조선족의 인구가 계속 지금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 정도 내신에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수능에서 묻긴 힘듭니다. 뭐냐 여러분들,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 촌을 떠나서 도시로, 뭐 베이징이라든지 상하이라든지 이촌향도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여러분들, 예, 우리 남한으로의 이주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여러분들, 예, 낮은 출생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